안녕하세요. 9월 27일 산업레이더 담당하게 된 아주경제 산업부 최윤신입니다. 꽤나 길었던 추석 연휴가 지났는데요. 우리나라 조선업계는 편치 않은 연휴를 보내야 했습니다. 가뜩이나 업황 부진으로 힘든 상황에서 노사 간 임단협을 해결하지 못한 채 명절을 맞아야만 했기 때문이죠. 현재 조선 빅3 중에서 임단협을 타결한 곳은 삼성중공업뿐입니다. 삼성중공업 노사는 어려워지는 경영 환경 속에서 노조가 기본급 동결을 받아들이며 어렵사리 임단협 타결에 성공했습니다. 노조는 대신 구성원의 고용보장을 위해서 단협에 인위적인 구조조정을 하지 않는다는 조항을 넣는데요. 임금 인상이나 복지 증대보다는 고용 안정을 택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대우조선해양과 현대중공업은 추석을 넘은 것도 모자라 올해 안에 임단협을 타결하는 것조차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먼저 대우조선인데요. 대우조선 노조는 이제 강경한 입장을 내고 있어요. 근데 이건 다음 달에 10월에 그 새 집행부 선출과 함께 금속노조 가입을 앞두고 있기 때문인 것으로 해석됩니다. 산업계에서 강성으로 분류되는 금속노조에 가입한 뒤라면 임단협이 더욱 어려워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clears throat> 빅3 중에서 상황이 가장 심각한 건 현대중공업인데요. 현대중공업은 현재 임단협을 진행조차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름휴가를 앞두고 노사 교섭위원 간 마찰이 발생했고 사측 위원이 이에 반발해서 교섭 자체를 보이콧하고 있습니다. 교섭이 파행하게 된 근본적인 이유는 노사 간 입장 차이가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한치의 양보 없는 협상이 지속되다 보니까 이 같은 상황이 다다른 거죠. 현대중공업의 노사 갈등은 또 다른 쟁점도 안고 있습니다. 해양플랜트 사업본부가 이제 가동을 중단하면서 유휴 인력이 발생했는데 이 유휴 인력의 휴직 문제를 놓고 첨예하게 맞서고 있는 겁니다. 개별 기업의 임금 및 단체 협상에 대해서 누가 옳고 누가 그르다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대우조선과 현대중공업의 현재 노사 갈등이 조선사의 그 정상화에 <clears throat> 장애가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올해 들어 조선업 발주가 늘어나고 있고 선가도 조금씩 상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발주사의 입장에서 <clears throat> 조선사 노사 간 갈등을 지켜보다 보면은 이걸 리스크로 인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로 인해 발주를 망설이게 될지도 모르는 일이죠. 협상이 늦어지는 것은 괜찮습니다. 해결해야 될 의제가 있다면 해를 넘겨서라도 차분히 풀어가면 됩니다. 그렇지만 다만 <clears throat> 대화를 벗어나면 문제가 됩니다. 파업이나 고성, 강제가 아니라 대화와 타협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됩니다. 쉽지 않겠지만 못할 이유도 없습니다. 이상 산업레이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